제가 이 사업을 한 지 벌써 11년 차가 됐더라고요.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사업을 11년 동안이나 할 거라고 생각조차를 못했어요. 저는 사실 뉴스킨 처음 만나게 된 계기도 정말 피부과에 돈을 많이 썼던 사람이거든요. 이 좁쌀 여드름이 죽어도 들어가지 않는 피부였어요. 그래서 여기에 계속 돈을 쓰고 돈을 쓰고 연고를 바르고 이렇게 피부를 관리하던 와중에 저한테 이 180도라고 하는 제품을 전해준 친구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 친구는 이 사업을 시작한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었고, 근데 그 친구가 생각했었을 때 고민하고 있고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저에게 뉴스킨 180도를 전해준 이유가 있겠죠. 근데 제가 너무 놀라웠던 사실은 이 2주 동안, 그러니까 제가 1년을 넘게 계속 피부과를 다녀도 이 해결이 되지 않았었던 이게 180도 쓰고 나서 2주 만에 이렇게 사진처럼 제가 변화가 됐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 그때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, 저는 이 사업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 사업이 뭔지도 모르고 이게 방판인지 네트워크인지 아예 무지했던 상태인데 미친 듯이 사람들에게 전하고 당기는 저를 봤어요. 이 180 쓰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쌍했고요. 이 제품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안타깝고요. 이 180도를 제 일보다도 더 먼저 우선순위로 출근만 하면 180도 전하고 출근만 하면 180도 전하고 저 계속 이렇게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때 제가 그냥 회원가입만 한 affiliate였을 거예요. 사업자도 아니었고 사업 전달 받은 사람도 아니었습니다. 근데 이런 제가 일주일 만에 7,000포인트를 하게 돼요. 이 180도 하나 아이템 가지고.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그때 7,000포인트로 제가 180도를 전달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업자가 됐어요. 이 180도를 전하는 마음에는 사심이 1도 없었다라는 거예요. 사업자도 아니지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누군가를 돕겠다라는 이 180도의 비전을 전달했는데 제가 7,000포인트가 되면서 어느 순간 사업자가 됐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더 깜짝 놀란 건 뭐냐면 3개월 동안 이거에 대해서 뭐 정확하게 이 비즈니스가 뭔지도 파악하기도 이전에 이렇게 소비자가 미친 듯이 확대가 되기 시작하는데 제가 정확하게 3개월 만에 1,200만 원의 커미션을 뉴스킨에서 벌게 돼요. 아마 여러분들 지금 잘 보시면 내가 제품 쓰고 2주 만에 너무 좋아서 정말 전했는데 3개월 동안 1,200이 들어왔다고 한번 생각을